SCLA는 울산 온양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안호성 목사님께서 세우신 기독대안학교로 다음 세대를 살리는 것을 넘어서 시대에 영향력 있는 위대한 크리스천 리더로 자녀들을 양육시키고 세워나가는 학교입니다. 아이들이 즐거운 학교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기존에 체험하지 못한 다양한 분야를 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에만 매진되어 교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절이 흘러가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 변하는 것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게 합니다. 국내 여러 명소들을 다니며 책으로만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기억 속에 지혜를 습득합니다. 특히 독도, 울릉도 탐방과 같이 아이들이 몸소 우리나라의 역사를 체험함으로써 더욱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애국심을 고취시키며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나라 모두를 사랑하는 크리스천으로 키워갑니다. 그리고 공부로 수고한 우리 아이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시간이죠. 사랑과 정성으로 준비된 식사 시간이 우리 아이들을 맞이합니다.
저희 학교는 장점이 참 많은데 그중 저희 학교 급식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은 급식 덕분에 더욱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 학교에는 좋은 언니, 오빠, 친구들이 정말 많아서 서로 도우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 바로 물맷돌입니다. 지혜가 샘솟는 학교입니다. 글로벌 시대에 맞춰 언어에 뛰어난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입시를 준비하기에 앞서 1학년부터 파닉스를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학습을 하며 초등 과정에서는 AI 영어학습을 통해 읽기 위주가 아니라 말하기 위주의 영어학습을 합니다. 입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국내외 대학을 준비합니다. 국내 진학을 희망하는 친구들은 국내 유수 대학 및 대학원 입학을 준비하고 이를 위해 입학과 졸업 이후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토익 및 토익 스피킹을 준비합니다. 해외 대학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입학을 위해서 토플과 에세이를 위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단지 학문적인 영어가 아니라 English Speech Contest를 통해 언어의 가장 큰 목적인 의사를 전달하고 상대방을 설득하는 소통의 언어를 가르칩니다.
또 영어와 더불어 중국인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HSK 준비도 하며 한국사 시험을 통해 우리나라 역사를 배움으로 선조의 지혜를 배우는 동시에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통해 국가공무원 시험이나 공기업 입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으로 무분별하게 한글이 파괴되고 있는 가운데 한글 논술과 한자 수업을 통해 아이들이 올바른 언어를 습득해 갑니다. 또한 학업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지혜를 가르치기 위해 경제 수업을 가르치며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올바르게 헌신하며 물질을 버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IT, 영상 편집, PPT 발표, 피아노와 미술 등 여러 가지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창의와 혁신을 가르칩니다. 영성이 깊어지는 학교입니다. 참된 변화는 바로 우리 아이들 스스로가 느끼는 변화입니다. 아이들 입술로 고백하는 변화, 아이들 삶 속에서 나타나는 변화. 우리 물맷돌학교 학생들이 하나님께만 감사하는 이유입니다.
After I came to this school, I attended the early morning service every day, and every night in our dorms, my roommates and I would reflect on our day and share our thoughts with one another. I start and end my day with God every day in this school. It makes me feel like I'm really getting closer to Him, and through attending the early morning service, sharing, and worshiping, I feel like I can hold on to my faith and grow spiritually. I think it's one of amazing and unique advantages of our school.
During an early morning service, Pastor An once told me that I must have clarity that comes from God. After hearing this, I'm convinced that as long as I don't get affected by certain situation and if I make decisions in reserve, God will work. With the assurance of faith from God, I can study and I know that I can do it.
교장 선생님이신 안호성 담임 목사님의 말씀의 꿀을 새벽마다 먹고 자라는 아이들, 그리고 금요일에는 더 갈망 플러스 worship을 통해 아이들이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갑니다. 우리 부모들이 만난 하나님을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것, 주를 믿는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이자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어느 날 학교에 갔다 와서 집에 와서 지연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엄마, SCLA는 내가 꿈꾸던 학교예요 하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진짜 가슴 뛰는 행복을 느꼈답니다.
학교 생활 하다가 갑자기 이제 집에서 동생들도 이곳에 와서 같이 학교를 다녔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누린 것들을 동생들에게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학교의 좋은 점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강력 추천한다고, SCLA에 오게 하는 것을 강력 추천한다고 희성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2년이 지난 시점에 재혁이의 모습은 꿈이 생겼고 하나님한테 더 가까이 가는 모습도 보이고 이제 새벽 기도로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부모한테도 새벽 기도를 권면하면서 엄마, 아빠 새벽 기도 나오세요 얘기할 정도로 영적으로도 너무 건강해져서 너무 감사한 학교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물맷돌 크리스천 리더스 아카데미 교장 안호성 목사입니다. 이 시대 영적인 위기 또 공교육의 위기 속에서 우리 자녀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또 세상 속에서도 정말 존귀함을 얻는 어떤 분야에든 두각을 나타내는 파워 엘리트로 잘 성장시키고 또 양육하고자 하는 소망 가운데 세워진 우리 물맷돌 크리스천 리더스 아카데미 SCLA가 새로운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소수 정예로 가족과 같이 운영되고 있는 학교이기에 많은 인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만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만남 또 이번 학기를 통해 예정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제자들과 함께 또 한 식구가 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귀한 만남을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께 붙들리면 무엇을 붙잡아도 승리한다. SCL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